안녕하세요. 아침 스트링 치즈에서 쭉쭉 겨울대로 찢어지는 스트링 치즈 2kg 주문해서 이웃집과 나눴습니다. 이웃집에 저랑 비슷한 나이의 친구랑 비타민 D 골밀도 검사를 하니까 수치가 높지 않게 나와서 비타민 D는 주사로 맞고 골다공증 경계선상에 있다는 말을 듣고는 치즈랑 우유, 멸치, 걷기 운동 이런 처방을 받았어요. 다행히 아침 스트링 치즈 가격도 괜찮고요. 짜지 않고 빵, 피자 이런 데 넣어 먹어도 좋고 고기 구울 때도 같이 구워 먹고 라면에도 조금 얹어서 먹으면 맛있는 그런 치즈, 활용하기 좋은 치즈라 제가 잘 이용해 보겠습니다. 치즈 이용한 요리 몇 가지 후기 올릴게요. 아침 스트링 치즈 맛있게 잘 활용하겠습니다. 유익하게 감사해요.